안녕하세요. 농부네 농장입니다. 오늘은 15, 14, 15, 16일 3일간에 걸쳐서 농부네 농장에서 전시회를 하는 도중에 제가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. 제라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15일 날 교육을 진행할 교육생을 모집하려고 하니, 제가 인터넷이나 이 댓글을 잘 못 달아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선착순으로 이 교육을 듣고 싶은 분에 한해서 댓글을 달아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교육의 내용은 뭐냐면 큰 주제는 제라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주제를 잡았고, 세부적으로는 제라늄 종류와 특징, 그 다음에 제라늄 계절별 관리 요령, 그 다음에 제라늄 번식과 육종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1시간 30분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수업 시간은 15일 오후 2시부터 3시 30분가량 하려고 하면, 진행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제가 이 세 가지 큰 주제를 가지고 30분 간격으로 큰 주제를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교육은 처음으로 인터넷 유튜브를 통해서 교육생을 모집하기 때문에 처음 서툴더라도 이해를 해 주시고 꼭 필요한 사람 한해서 교육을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, 다음 또 2회차는 16일 날 할 건데 16일 날은 5월 10일 정도에 올리려고 교육생을 모집하려고 합니다. 시간은 아마 저녁 시간대 아마 10시에서 12시 사이, 10일 날 10시에서 12시 사이에 아마 제가 유튜브에 모집 공고를 올릴 겁니다. 그때 신청을 하시고, 이제 올해는 1회 5월 15일 날짜 오후 2시부터 3시 30분까지 수업을 진행할 교육생을 모집하니 그때 필요하신 분은 꼭 댓글을 달아주시고, 참가비는 한 10,000원 정도를 받으려고 합니다. 참가비는 이제 재료비가 아마 제라늄 한 포기에 화분이 하나 나갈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냥 무료로 하기는 그렇고, 그래서 재료비 정도 받으려고 하니, 제라늄 품종은 뭐 그냥 제가 우리 농장에 있는 걸로 드리는 걸로 하고, 이렇게 교육을 진행을 한 거고, 처음으로 이런 교육을 유튜브 상에서 교육생을 모집해서 교육을 진행하려고 하니 좀 서툴더라도 모집에 관해서 이해를 양해해 주시고 꼭 필요한 사람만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, 우리 농장에 오실 때 이쪽은 농장이라 주차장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보통 주차장은 차가 한 10대 정도 될 수 있지만은 우리 농장 카카오 내비나 찾아오실 때는 카카오 내비나 티맥으로 검색해야지 나오지 내비게이션 검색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카카오나 티맥으로 검색하셔서 농장 전방 200에서 300m 전후에 이 주차할 때 있으면은 그냥 농로에다 주차하시고 걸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입구에는 농부네 농촌교육농장이나 간판이 써져 있고, 그러기 때문에 걸어서 한 2, 3분이면 들어오기 때문에 걸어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오시고, 주차장은 이제 그렇게 돼 있고, 여기는 이제 농장이기 때문에 크게 뭐 편의시설은 없습니다. 그냥 뭐 커피 한 잔하고 물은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교육하실 때는 교육생은 이 필기도구를 갖고 오시는 게 좋고, 저는 큰 타이틀만 교안을 이렇게 작성해서 드리기 때문에 크게 뭐 이런 자료는 없습니다. 자, 제가 이런 교육, 이런 교안지를 하나 드릴 거고, 교육 자료로는 제가 이 서류를 글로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해서 그냥 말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메모를 잘 하시고 거기에 맞게 이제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, 마이를 교육을 받으시고 만약에 이제 반응이 좋으시면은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